지난 이야기, 무수면 마흔 시간 방송을 진행하기로 한 짱구. 마흔 시간을 진행하면서 새로운 부캐 다크나이트를 육성하기로 하는데, 전사에게는 필수적인 펫장비 작에서 수많은 억까를 당하게 되는데.
일단 일억 오천 정도 쓴 것 같은데 일단 나는 육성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여기에 일억 들어가. 매용 이십 받으면서 하는 건 어때? 근데 지금 여기 매용 이십을 줄 사람이 있나? 혹시 매용 이십 좀 주실 분? 매용 받으면 int 올라. 그러니까 내가 순수 찍은 int의 퍼센트만큼 오르니까. 어? 잠깐만! 야, 나 이거 떴네. 야, 이거 리프랑 만들어야 되네. 어씨, 레벨업 할 뻔했네. 요거 두 개 얻어주고요. 이것도 int 올라가네. 이거 끼고 장갑은 얻을 필요 없잖아. 장갑 얻을 필요 없고 리프 리프 얻고 이거를 그럼 일단은 int로 얻고 지력으로 얻은 다음에 오케이, int 십이 리프 만들었고, 그리고 내가 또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게 있나 여러분? 어? 야, 이거 나 왜 없어? 나 이 캐릭터 처음인데 안 샀는데 왜 이거 못 사나? 아, 계정당이에요? 어제 샵건이를 샀네. 아, 진짜 끔찍하다. 아, 나 벌써부터 머리가 너무 뜨겁다 진짜. 아, 뭘 다시 지금 이거 여기에만 돈을 얼마를 썼는데 이제 두 시간 반 지났네. 아, 근데 진짜 시간 존나 안 가긴 하네. 아, 내가 본캐는 할 엄두가 안 나서 부캐를 하는 건데 사 시간 가능하겠죠? 레벨업 해주면서 이십 찍어주고요. 이러고 이어링을 받아야 되는데 메이플 운영자가 한테 받나? 아니, 어차피 부캐인데 여러분들 부캐에 막 닉네임에 힘을 줄 필요가 있을까요? 아, 야, 요거는 그냥 바로 얻을 수 있네? 야, 이거 일 차는 레벨 몇이에요? 아, 지금 어차피 이거밖에 못 끼네. 일단 지력, 요거 지력 짝 하면 되잖아. 아, 근데 이게 확실히 지금 야, 부캐 키우기가 좋네 여러분. 이게 단풍잎으로 지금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네. 그럼 여기서 끝내고 지금 그러면은 리프 int 십이에다가 메이플 이어링도 int 오짜리 만들고 레벨업 다시 칩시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 당나 삼십부터 망동이 쩔 못 받아요? 좀 삼십부터 시원하게 받으러 못 가나? int템 낄 게 있나? 나 지금 int 리프랑 int 귀걸이 꼈는데 이거 말고 낄 거 없지 않아요? 우드완드? 우드완드 int가 붙나? 아, 근데 이거 꼈는데? 가운도 삼십이고 한손검에 int 붙어있잖아. 망토 어차피 그거일 텐데. 망토 렙 낮은 망토 int 달린 게 있나? 허망부터 시작 아니? 와우! 신공룡 형님 감사합니다. 야, 이런 거를 들고 있어? 어? 여러분 메이플 투구 스탯 달려있나? 어? 야, 그러면 메이플 투구도 껴야겠다. 메투에도 int 달려있으면 껴야지. 일 차가 팔짜리. 야, 이거 끼고 사냐? 이거 끼고 할걸. 아, 정말. 아, 끝이다. 씨바, 지옥이었다. 일단은 삼십까지 어금니를 먹여줬고요. 나 이제 전직하러 가야겠죠?
자, 계획을 짜보자. 일단 삼십 렙 때 그러면 그 롬바드쩔, 여러분들이 말한 롬바드쩔을 받으러 가고요. 물망둥 쩔을 받을 수 있으면 바로 여기서 그냥 경쿠. 그리고 사십삼 찍고 이제 사십삼 제 창 완장 노리고, 그러고 이제 오십 찍고 자투 먹고 육십사 찍고 이제 육십사 제 무기 완장. 일단 계획은 이래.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삼, 사 필드는 하루 열 판, 오, 육 필드는 하루 여섯 판밖에 안 돼? 필드에 따라서 횟수가 달라요? 아, 나 처음 알았네. 일에서 사 필드가 합쳐서 하루 열 번, 오, 육 필드는 이제 하루 여섯 번. 그래서 총 합쳐서 열여섯 판인 거네. 전직부터 하자 일단. 그러면 잠깐만 힘을 다 찍으면 되겠죠? 아... 전직하러 왔습니다 형님. 일로와. 어, 나 데미지 좀 센데? 마나 벌써 사백이다. 와, 근데 인트작이 야무지긴 하네. 백구 크루가 마나통이 칠백이다. 쩔 받으면서 키우는 사람들이 렙 몇 가지 int를 찍어요? 그러니까 저간일 때도 어차피 신경 안 먹어서 필요 없고, 그러면은 계속 그냥 난 int작인가? 스피어맨으로 일단은 전직을 해주겠습니다. 스피어맨 전직 완료. 자, 이거 뭐부터 찍어야 돼요? 미스 이거 명중 올려야 될 거 아니야, 맞지? Mastery. 하위 일단 첫걸음 받아주고 달팽이 팩 교환권을 주네요. 더블 클릭하면 십오 일 동안 사용 가능한 달팽이를 받을 수 있다. 이게 일 단계 퀘스트 재료고요. 이 단계가 이제 무기들을 주네. 야, 왕푸가 이십 제로 들어가는구나. 삼십 제 무기를 이십 대 주는 걸로 주는 거네. 그리고 이제 카산드라 삼 단계. 이게 이제 첫걸음 삼 단계. 깜찍한 뉴비 세트 상자랑 경쿠 다섯 장 주네요. 뉴비 상자는 그 유치원복 주는 건가? 어? 유치원복 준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삼 단계까지는 퀘스트를 받았고, 그러면 롬바드쩔 받으려면 명중을 몇을 맞춰야 돼? 명중 육십이면 된다고요? 아니 육십은 충분한데? 대가운 끼고 이렇게만 해도 칠십인데? 카니발 롬쩔 충분해요 형님? 명중? 오케이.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어 리프를 덱리프도 준비를 하자 하고 올인트로 해도 명중이 충분하잖아. 일단은 그러면 롬바드 쩔이 맛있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금액이 비싼 대신에. 그래서 일단 롬바드 쩔 한번 좀 받아보겠습니다. 레벨업 하기 직전에만 제가 템 바꿔 끼면 되잖아요 여러분. 예, 설명 부탁드립니다. 제가 처음이라 입장 시 개인 물약 사용 안됩니다. 네, 알-, 확인했습니다. 필드 내 보라색 구슬 랜덤 박스는 초반에 드시면 상대편 소환이 느려지게 가급적 조심해주세요. 네. 노먹 손님 같은 경우 노란 색깔 코인은 드시면 안됩니다. 입장 전 펫은 빼주셔야 됩니다. 아, 펫 빼야 돼요? 네, 일단 펫은 뺐습니다. 아, 그 물약을 펫이 먹는구나. 예, 예, 감사합니다. 일단 다섯 판 그러면 얼마 결제하면 될까요? 어, 저 덱 이십 가운 안 껴도 돼요? 안 껴도 명중 충분해요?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어차피 명중 충분하니까 이 피작된 가운을 껴라 이거네.
이게 이제 다섯 판치인 거죠. 다섯 판치가 육백오십만 원인 거죠. 그러면 한 판당 백삼십. 가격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패배기사가 풀 소환하고 그때 제가 고고 치시면 패 끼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도핑 물약은 들어가서 드심 먹으면 돼요? 여기서? 아, 경쿠는 안 먹으려고. 경쿠는 망둥에서 먹게. 일단 첫판 맛 좀 보게. 어떤 느낌인지. 첫 판부터 경쿠 안 먹으려고. 나 일단 위에 있으면 돼, 여러분? 메뉴에 있, 여기 중간에 있으면 되나? 나 안 쳐도 되나? 아, 나도 쳐야 돼? 예. 야, 코인 먹어도 되잖아. 예, 잠깐만, 물약. 근데 미스가 나 아직 좀 많이 뜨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명중이 많이 딸리네, 이게. 아, 목마만 미스가 뜬대. 이게 롬바드는 미스가 확실히 안 뜨고 목마만 뜨네. 목마가 더 높네. 이러면은 그냥 물방 높은 거 쓰는 게 낫겠다. 팩 껴요 이제? 어, 예, 펫이 다 먹었는데 이거 맞아요, 형님? 이거, 이거 괜찮아? 오, 재밌다. 야, 야, 이거 롬바드쩔 재밌다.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삼십 대 잘 오르는 건가? 나 아직 체감이 안 된다. 삼십 렙 때 받으면 노경쿠 기준 다섯 판 하면 삼십육 정도 돼요? 아, 열 판 했을 때 삼십육이 돼? 경쿠 없이? 아, 근데 이런 말 해도 되나? 아까 나 한 오 분 전까지 재밌었거든? <laughs> 이거 열 판 할 생각하니까 끔찍한데요? 아, <laughs> 이게 한 판만에 이게. 아, 이게 생각보다 노가다가 있네, 이게. 일단 다섯 판 결제했으니까 다섯 판 결제하고 좀 보자. 다른 직업은 잠수가 된다고. 왜 나만 잠수를 하면 안 돼? 왜 전사만 잠수가 안 되는 거야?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인트 전사라서 잠수가 안 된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나머지는 저기 위에 중간 위에서 잠수를 탄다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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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했다. 아, 내가 인트 전사라서 나는 흰경을 한 마리도 못 먹으니까 흰경을 한 마리 먹으면은 오 분 동안 잠수를 타는 게 가능하다 이 말이구나. 오케이, 인트템 다 꼈어요. When? 근데 어차피 그 확인 눌러야지 그거 경험치 먹는 거 아닌가? 그러면 내가 여기 맵 넘어가서 템을 바꿔도 되네. 맞네. 어, 여기서 템을 바꾸면 되겠다. 인트템 끼고 레벨업 했고요. 다시 덱템 껴주고. 근데 제가 봤을 때 경쿠는 진짜 망둥이 때 쓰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와, 코인 벌써 사십칠 개 있어. 다섯 판 더 할래요 저. 오케이, 깔끔하게 레벨업. 레벨업 해주면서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카니발 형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광고를 받게 됐는데요. 이제 로켓 아이템 땡스입니다. 네이버에 로켓 아이템 땡스라고 치시면 되고요. 로켓 아이템 땡스라고 치시면 이제 사이트가 뜨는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제 개그맨 이상준 님도 광고를 하는 사이트고요. 회원가입 시 마일리지 자동 적립금이 천 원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 거래는 이제 위험하니까 안전한 거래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 이제 이런 게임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이제 저희 메이플 월드, 메이플 스토리 월드라고 보시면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마일리지 충전 수단인데, 마일리지 충전 수단을 보시면 뭐 신용카드, 휴대폰, 가상계좌 등등, 뭐 전용계좌랑 삼성페이, 컬처랜드 여러 가지 마일리지 충전 수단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로켓 아이템 땡스 같은 경우에는 로켓 아이템 땡스만의 로켓 거래로 백 초 만에 빠른 거래가 이루어진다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여러분들 덕분에 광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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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오잉?